자, 여러분들, 아, 요 경기. 자, 아, 여기서 승리하는 최후의 1위는 서머슬램에서, 아, 서머슬램 직전, 러 TV쇼의 US 타이틀전, 페이탈, 어, 4 w a 매치, 마지막 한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조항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지금 현재 바비루드와 베런코빈이 도전자로 올라가 있습니다. 마지막 한 자리 세명 중에 한명 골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루세프 한표아저 이거 지금 어 누구로 할지 결정 못했는데 아 어, 지금 가장 많은 득표를 하는 슈퍼스타로 아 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더 없습니까 아, 루세프 갑니까 자5 4 3 2 자 그럼 더 이상 어, 의견 없는 걸로 알고 어, 루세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딜레이 있으니까 잠깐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 돌프 나왔네 뭐야 갑 잠깐만 개츠비님 뭐야 왜 갑자기 배신 때려 <웃음> 돌프 <웃음> 아 그럼 지금 돌프가 많으니까 돌프로 할게요 그러면은 어, 왜 갑자기 마지막에 마음을 바꾸셨을까? 자, 소리 한번 줄였다가 하나, 둘, 셋 세고 다시 켜 줍니다. 자, 등장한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개체비님한테 배신당한 루세프. 어, 화가 많이 난것 같아요, 지금. 아, 제가 돌프지그러를 골랐지만, 아, 이거 루세프가 이기면 재밌을 것 같아요, 느낌이. 여기까지 아, 됐어 들어왔으면 됐어. 자 마지막 참가자. 우, 우, 우. 우. 잭 라이더. <laughs> 아, 잭 라이더 올라가면 재밌겠다 또. 자, 잭라이더 형님 저기, 어, 실제로 보기 힘드니까, 어, 좀 오래 볼게요. 아, 끝났네. 자, 과연 누가 US 타이틀 전 마지막 한 자리, 아 어, 도전자 자리 들어가게 될지. 자, 제가 돌프지을넣습니다 아니 루세프 나한아 오... <laughs> 심판 때렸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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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그지어아 <laughs> 어, 아, 루세프 지 지나가다가 심판 어, 살짝 때렸어요 wow. 자 다시 올라갑니다 슈퍼 <laughs> 목록으로 차나요? 어, 저게, 저게 뭔 말이죠? 어, 아, 저 슈퍼킥 목, 목적으로... 아, 목적으로 차냐고? 제 친구가 저 때문에 덥다이보는데 슈퍼킥 목적으로 찬다는데, 아니, 저그 친구분이 뭐... 잘아시다 본데? 어, 어디서 저기 어, 목적으로 차는 걸 저기 보셨나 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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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때 아닌데. 오우씨, 하하하, 야 아, 지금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갑자기 아니, 지금. 아 <laughs> 어, 화면 바뀌었는데, 갑자기 나타나오 어, 잠깐만, 돌 때가 죽는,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오. 와, oh. oh 어, 텐레도 잘하는데. 어, 잠깐만요, 일어나야지. 자, 아, 일어나야지. 그냥 일어나야지 어, 아, 일어났습니다. 야, 너 나와, 루테프. 나서. 안 맞은 것 같은데. 나서. 루테프 한번 더. 너 아까 제대로 안 맞은 것 같아. 아세, 그렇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밑에 망치, 그렇지 어, 정이 어, 정도 이 정도 거리? 이데도안맞이 정도 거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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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거도 Shows his true agility and strength he nails and a booty of young. I need with that move from almost any angle. Reverses that one. Beautiful technique. What great! over into the GDT! them. Dolph Ziggler is feeling awfully good about himself impressive thing about Zigzag from Dolph is that he's able to send opponents of any size crashing down to the canvas. Dolph many physical tools the man can finish off an opponent in several ways. That makes the zigzag that much more as a finishing maneuver. Oh, a close line. Forcefully delivered. Zack Ryder starting to wane a little. His chances of winning this Triple Threat match are starting to dwindle. Yeah, I'm sure he so saw fort... no well, the opportunity yeah, to play for him here tonight. Unfortunately, for him. This is what makes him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He's the famous, sir. Got every ounce of that one. This is could be over. Dulcimer just changed the momentum of this match. He's got the shoulders down. One, two, three. <laughs> 오늘 뭐야, 왜 이렇게 오늘 금방 끝나네, 다들. 아, 오늘 금방, 아, 오늘 이거 뭔가, 아, 전체적인 흐름이 좀 빨리빨리 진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아, 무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US 타이틀전 어, 서머슬램 페이퍼밴 못 들어갔는데 어, 서머슬램 직전 주에 있는 러 TV 쇼에서 어, 페이탈 포웨이 매치로 돌프 지글러, 바비 루드 그리고 베런코빈 이렇게 3 명이서 EC3에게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